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잠언서 8장 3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8장 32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저희가 가지는 성경 919쪽에 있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나를 잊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내 도를 지키는 자의 믿음의 자세, 이렇게 주보에는 쓰여져 있지만 그 뒤에 제가 세 가지 이렇게 붙여놨어요. 내 도를 지키는 자의 믿음의 자세 세 가지. 여러분, 내 도를 지키는 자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에게 부여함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 다시 말해서 예수를 따르는 도라고도 말을 하지요. 이것을 지키는 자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자세가 아닌 믿음의 자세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은요, 세 가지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공동체 고백 생명이라고 되어 있는 10월달 말씀의 그런 말씀의 구절이요, 잠언서 8장 34절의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생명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생명을 얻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명을 얻는 건 중요하지요. 생명을 얻는다는 것은 구원받는다는 것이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믿음을 어떻게 잘 지키고 가느냐하고 연관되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잘 지키지 아니하면 여러분에게 임한 생명을 여러분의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도 전제가 밑에 깔려 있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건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믿음의 자세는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내 인생의 삶이 엉망진창으로 살아가면 그 구원이라고 하는 것도 그에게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는 가늠하기가 어렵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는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믿음의 생활이 흐트러지거나 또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거나 그리고 교회에서의 거리가 멀어져 버리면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을 잘 지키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내 도를 지키는 자의 믿음 자세 세 가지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34절에 32절에 이렇게 고민해 놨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아들들아, 이 아들들아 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란 뜻이에요.
아멘.
여러분이 귀속되어 있는 것이 어디 귀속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 귀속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멘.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당신의 자녀라고 인침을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녀라는 거지요.
아멘.
그래서 아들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남성적인 의미의 아들들이 아니라 자녀들아 라고 하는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아멘.
해석을 갖다가 아들들아 이렇게 해석해 놨지만 이 사실 성경의 말씀의 본 언어에는요, 자녀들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녀들아 이제 내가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내 도를 지키는 자, 그 자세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요, 한시도 뛰어넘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자기 주체의식이 내가 어느 민족 어느 나라의 사람인지는 중요하잖아요.
아멘.
그래서 국가에 살아가면서 대한민국에 살아가면서 대한민국의 국민이기 때문에 여러분 각 한 사람마다요, 나라에서는 주민등록증이라는 걸 발급해 놨어요. 그리고 그 주민등록증을 발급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는 거 아세요? 주민등록번호 말고 맨 아래쪽에 보시면 주민등록을 발급받은 날짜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건 잘 안 보시잖아요. 날짜가 언제쯤인지. 밑에 보시면 발급 날짜가 딱 찍혀 있어요. 1900, 저 같은 경우에 60 몇 년 몇 월 뭐 이렇게 찍혀져 있어요. 뭐 발급 날짜라고 하는데 성인이 되었을 때 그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딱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한 나라의 국민도 그와 같이 민증을 주고 또 그 발급 날짜를 부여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요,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죠.
아멘.
우리가 예수를 언제 어느 때 몇 시에 믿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이목적인 것으로서 기록하려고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러한 순간이 언제인지 또 몇 시인지 이렇게 중요한 것을 갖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이단이나 사이비들이요, 이 날짜를 모른다 그래가지고 여러분을 현혹할 수도 있어요.
아니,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때시를 알아야지 그것도 모르냐, 네 생일은 알지 않느냐, 이렇게 유혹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몰라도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내가 하나님을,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이 탈바꿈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몰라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가 중요해요.
아멘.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말해요.
아멘.
만약 이 말씀이 이렇게 다르게 기록되어 있다면 우리는 그 때와 시를 기록해야 될지도 몰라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자기가 영접한 그 때와 시를 기억해야 돼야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랬다면 다르겠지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았네요. 성경은요, 영접하면 하나님을 나의 구원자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믿음으로 바로 즉각적으로 올라갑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로마서 8장 16절에는요, 무엇을 증거하냐면 이렇게 증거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누가요? 성령께서.
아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언해 준다는 거예요. 말씀해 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이 증언하지 않아도 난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하지 않아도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대신 말해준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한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한 자세를 굽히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내 도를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은 출발선이 복이고 살아가는 모든 나날들이 축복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교훈은요, 33절 말씀 속에 담아놓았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얻을 것과 버려야 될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죠. 훈계는 어떻게 하라고요? 훈계는 지혜를 얻어라. 훈계를 들어. 훈계는요, 나를 나무라는 거예요. 나를 꾸짖는 겁니다. 나에게 교훈을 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무엇인가 잘못하고 있거나 어떠한 큰 잘못을 했을 때 그것에 옆에서 누군가 그것을 책망하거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꾸짖으시면 그것을 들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그것을 버리지 말라. 훈계를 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쁜 것이다. 나를 야단치니까 내가 버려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두 번째 교훈은 뭐냐 하면 바로 얻을 것과 버릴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얻을 것이 무엇이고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하라는 거지요. 얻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내가 겸손을 가지고 있는 마음, 예수님의 인성과 여러분 예수님의 품성을 닮아가는 마음, 이러한 것은 얻어야 되겠지요.
아멘. 아멘.
그러나 버려야 될 건 무엇일까요? 버려야 될 것은 많이 있습니다. 시기, 다툼, 질투, 뭐 이런 것들, 악한 것들은 다 버려야 될 것들이지요.
아멘.
얻을 것과 버릴 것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믿음의 도는요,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는요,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악한 것은 어떠한 형태가 됐든, 그것이 생각이 됐든 형체가 있는 것이 됐든 무형의 것이든 유형의 것이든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관계없이 다 버려버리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나에게 많은 유익을 준다 할지라도 악한 것이라면 버려야 한다는 거지요.
아멘.
여러분, 버려야 합니다. 버리지 않으면 그 버리지 않은 것이 나를 어떻게 돼요? 갉아먹기 시작해요. 여러분, 요즘 가을이니까요, 사과가 이렇게 추수하고 난 다음에 사과 썩은 것을 따가지고 썩지 않은 것과 썩은 것을 나란히 넣어 놓잖아요. 옆에 있는 사과까지도 다 물러진다는 거 아세요? 그 버리지 않은 사과 하나, 썩어버린 사과 하나 때문에 멀쩡한 사과들이요, 다 문드러져요. 가만히 놔두면 전이가 된다는 거예요. 악한 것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의 습관 중에 작은 것 하나, 그냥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거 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망가뜨리고 여러분의 믿음을 갉아먹기 시작할 거예요.
주여.
여러분, 이러한 삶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보잘것없는, 그냥 가볍게 여기는 그러한 악한 것, 여러분, 나쁜 것, 그 하나마저도 과감하게 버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유다서 1장 3절에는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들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이런 편지를 너에게 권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싸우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작은 악한 것이 있거든, 불필요한 것이 있거든, 하나님 앞에 있어서는 안 될 것이 있거든, 그것이 소중한 것이 아닌 가치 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